안녕하십니까. 감사스마일입니다. 5월 1일, 5월 첫날 근로자의 날 아침 방송 즐겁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한 줄 명언은 끈기 있는 자는 다른 사람들이 실패한 지점에서 성공의 열매를 거두기 시작한다. 에드워드 에글스턴. 감사스마일은 끈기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도 많이 부족하지만 꾸준함으로 아침 방송을 계속해서 도움이 될 수 있는 방송으로 만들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출근을 하려고 이제 출근을 하는 도중에 보니까 오늘 근로자의 날이 맞긴 맞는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출근을 안 하는 것 같아서 생각보다 월요일 시작하는 월요일 아침인데 꼭 토요일 같은 일요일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감사스마일 TV 애청을 하시는 분들도 오늘 쉬는 분도 계실 거고 또 일을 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이번 한 주 또 힘차게 출발하시란 말씀 드리고 기쁘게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드릴 주제는 일기 신도시 관련해가지고 일산에 관련해서 한번 이야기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다들 아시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일단은 리얼투데이의 1기 신도시 특별법 발표 후 2개월 일산은 없었다. 관련해서 부동산 시장 심층 분석 이 기사를 가지고 한번 감사스마일의 생각을 한번 이야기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고양시, 고양특례시의 일기 신도시인 이 일산의 발전이 돼야지만 또 고양특례시가 더 큰 메가시로 갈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일단은 결론을 먼저 드리면 일기 신도시 특별법 발표 후에 일산 부동산 시장은 그렇게 썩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시간이 상당히 많이 걸릴 듯 하고요. 또 일기 신도시 특별법이 국회에서 통과가 되더라도 저는 아무래도 이 재건축이라는 이 이슈가 과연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봐야 되겠지만, 그래도 감사스마일 개인적인 생각은 만약에 내가 일산에다가 아니면 예를 들어서 일기 신도시에 있는 쪽에다가 투자를 갖다가 하시려고 하신 분들은 또 신중하게 접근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신문기사를 좀 살펴드리면, 정부가 일기 신도시 특별법 추진을 발표한 이후에 두 달가량 흘렀음에도 불구하고 일산 신도시 부동산 시장 반등할 기미조차 보이지 못하고 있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이제 이 기사가 4월 7일 날 기사가 이렇게 발표가 됐는데, 저는 지금 5월 1일 날 방송을 하다 보니까 한 번 더 이제 5월 달까지 한번 분위기를 확인해 봤는데, 이 기사대로 지금 반등할 기미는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1기 신도시 재건축 사업의 최대 난제를 풀어주고 사업성을 높이기 위해서 수많은 당근을 제공했지만 꽁꽁 얼어붙어 있는 부동산 시장을 단번에 녹이기에는 억부족이고요. 또 지난 2월 7일 날 국토교통부 1기 신도시 정비사업 활성화를 위해서 노후계획도시 정비 및 지원에 관한 특별법의 주요 골자를 확정하고 법 제정을 추진키로 했지만 아직까지 국회에서 계류 중에 있습니다. 이게 빨리 올 전반기에 이런 것들이 논의가 돼서 국회에 통과가 되면 좀 달라질 수도 있겠지만 그거는 지켜봐야 될 부분이 있겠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일단은 정부가 이처럼 푸짐하면서도 파격적인 지원을 약속했지만 일산 신도시의 반응은 시큰둥하기만 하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감사스마일 생각했을 때는 지금 현재 부동산 시장이라든지 여러 가지 경기 상황이 안 좋기 때문에 이런 지금 현재처럼 일산의 부동산 특히 이제 일기 신도시 전체적으로 재건축 관련해 가지고 이런 부동산 시장이 지금 약간 주춤하고 있고 침체되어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일단은 지금 현재 일산 신도시 아파트 거래는 늘었지만 가격 하락폭이 확대됐다라는 이야기를 좀 드리는데, 일산 동구 서구 아파트 매매 거래량을 변동을 추이를 보게 되면 지금 최근에 2월 달까지 거래를 좀 살펴드리면 거래량은 좀 늘었습니다. 그러니까 작년 6월부터 7월까지 계속적으로 하락을 하다가 공교롭게 1월 달에도 지금 하락해서 보합을 유지하다가 2월 달 특별법 발표 이후에 거래량은 좀 많이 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파트 가격 하락폭이 더욱 커지는 현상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114에 따르면 올해 1분기 일산 신도시 아파트 가격이 전분기 대비 1.05% 떨어졌고 지난해 4분기에 비해서 0.57% 하락했던 점을 감안하면 하락폭이 2배가량 더 커진 셈입니다. 그러니까 반면에 분당이라든지 기타에 있는 올해 1분기 아파트 가격 변동률은 더 둔화됐지만 신기하게도 일산의 가격 하락폭은 더 커졌다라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러나 이제 이런 가격 하락폭이 뭐 일시적인 거일 수도 있고요. 또 앞으로 이렇게 또 될 수도 있을 거라 생각을 하지만 가장 중점적으로 제가 보는 거는 일기 신도시 특별법이 과연 어떻게 통과가 되고 또 일기 신도시에 관련해 가지고 이런 법안들이 실질적으로 와닿는, 시장에 와닿는 그런 법안들이 통과가 되었을 때 이런 것들은 또 반전이 일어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여기에서 보시게 되면 강선마을 14단지 같은 경우는 지하철역과 거의 맞닿아 있는 만큼 통합 재건축 사업이 진행되고 있고 용적률이 최고 500%까지 적용받을 가능성이 크지만 다른 단지에 비해서 투자 가치가 월등하다는 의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에서는 계속적으로 냉소적인 반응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산 신도시 중개업자들께서도 1기 신도시 특별법에 대해서 시원찮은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일단은 1기 신도시 특별법 추진이 윤석열 대통령님 공약이었던 만큼 실현 가능성 커 보인다. 하지만 아직 해당 법이 국회의 문턱도 넘지 못했고 계획을 수립하고 특별정비구역 지정하는 데까지 상당한 시간이 소요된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감사스마일이 생각했을 때도 지금 1기 신도시 특별법이 통과가 안 된다는 게 아니라 1기 신도시 특별법이 통과가 된다고 하더라도 정말 많은 시간이 소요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2023년에 1기 신도시 특별법이 통과가 된다고 하더라도 이게 실질적으로 시장에 적용되는 시기는 아마 윤석열 정부 끝나고 다음 정부에서 일어나지 않을까. 아무리 빨라야 2030년이 돼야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익명을 요구한 백석동의 한 공인중개사 분께서는 특별정비구역으로 지정받기 위해서 여러 개의 단지를 한 개의 블록으로 묶어서 개발하는 통합 재건축으로 사업을 진행해야 되는데 한 개의 단지에서라도 반대하게 되면 사업 전체가 흔들릴 수밖에 없는 허술한 구조라면서 이 부분도 정말 콕 집어가지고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일부 일산 신도시 입주민들 사이에서는 특별정비구역이 지정되면 단독 재건축보다 더 힘들어지는 것이 아니냐, 나는 이런 볼멘 소리까지 흘러나오고 있을 정도이기 때문에 생각만큼 1기 신도시 특별법 발표를 하고 난 이후에도 1기 신도시에 관련돼 있는 부동산 시장은 그렇게 활발하게 움직이지는 않을 것이다. 그리고 이제 일부 노원구에 있는 일부 지역 같은 경우에도 1기 신도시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제 재건축을 하게 될 경우에 자기 분담금이 5억에서 6억 정도가 들어간다라고 하면 실제 일반 분양가는 기존에 있는 정말 조합원 분양가보다는 더 비싸기 때문에 과연 일반 분양가가 10억이 넘어가면 그런 10억이 넘어가는 실수요자들이 과연 들어올 것인가? 제가 판단했을 때는 그럴 바에는 차라리 창릉 3기 신도시라든지 아니면 덕양구에 있는 그런 준신축 아파트로 가지 않을까, 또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고양시 전역이 신도시이면서 또 택지지구이고 일산 신도시만의 매력을 지금 상실해 있다. 방금 전에 제가 이야기 드렸던 이 창릉천벨트, 삼송 원흥 지축 향동 덕은, 저는 이제 삼송벨트라고 이야기를 드리지만 이 덕양구에 있는 준신축에 있는 택지지구라든지 신도시, 또 더 나아가서 도시개발 이 지구가 들어옴에 따라 가지고 만약에 일기 신도시인 일산이 아니면 화정 행신이 특별법으로 해가지고 재건축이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일단 많은 분들이 또 거기를 부수고 또 새로 지을 때까지 또 거주할 공간이 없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그때 삼송 원흥 지축 향동 덕은이라든지 은평뉴타운이라든지 원흥 창릉 신도시로 또 들어오지 않을까 또 그렇게 전망을 하기 때문에 큰 메리트가 없다라는 또 이런 이야기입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덕은지구가 7,200, 장항지구가 11,624세대, 창릉이 38,000, 삼송이 22,000, 원흥이 86,000, 8,600, 지축이 거의 한 9,000세대 정도가 지금 주택계획이 되어 있는데, 보시면 일산 신도시에 대체할 수 있을 만큼 이런 충분한 택지지구라든지 신도시가 덕양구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지금의 일산 동구의 서구에 살고 계시는 분들은 재건축을 기다리는 것보다 빨리 매도하고 준신축으로 또 갈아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지 않을까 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고양시의 부동산 시장의 고질적인 문제는 공급 과잉 현상이면서 또 배드타운이었다는 게 가장 큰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고양시에서 빈 땅만 있으면 또 집을 짓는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개발 열풍이 정말 거셌고 그만큼 신도시 그리고 택지지구가 정말 많았습니다. 신도시는 엄밀히 따지게 되면 창릉 3기 신도시 하나밖에 없고 나머지는 다 택지지구입니다. 택지지구. 그러니까 집만 때려 짓는 택지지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산 신도시가 재건축을 한다고 하더라도 큰 메리트가 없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1기 신도시 특별법이 지금 현재 준비 단계에 있기 때문에 시장을 더 지켜봐야 된다. 라는 또 이런 또 신중론도 많은 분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전문가들 사이에서 아직 1기 신도시의 향배를 예측하기에는 다소 이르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고, 이제서야 1기 신도시 특별법에 대한 큰 틀이 짜여져 있을 뿐 세부 상황에 대해서는 아직 알려진 것이 거의 없기 때문에 조금 지켜봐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1기 신도시 특별법이 일산 신도시의 운명을 바꿀 기폭제가 될지 아니면 빗살 좋은 개살구로 애물단지로 남을지 이건 국회의 손에 달려 있고요. 부동산 시장의 향배는 국회의 손을 거친 이후에 판단해야 정확한 답을 찾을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진다라는 어떻게 보면 오늘 결론이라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 감사스마일도 지금 1기 신도시 특별법이 올 전반기에 통과가 될지 아니면 올 하반기로 또 늦춰질지 아니면 또 내년으로 또 밀릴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민주당이든 뭐 국민의힘이든 어떻게 합의를 해서 1기 신도시 특별법을 갖다가 빨리 통과를 시켜야지만 이런 것들이 1기 신도시가 조금 더 부동산 시장이 살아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전망을 하고, 1기 신도시 관련해 가지고 이게 특별법이 어떻게 되는지는 한번 더 지켜보고 추후에 다시 새로운 소식이 있으면 감사스마일 이야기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고양시 일산 원당 능곡 등 노후계획도시 재정비 속도를 낸다. 국민일보의 박재구 기자님 기사를 간단하게 좀 살펴드리면, 지금 보시게 되면 고양시가 지난 3월 일산 신도시와 노후계획도시의 본격적인 재정비를 위해서 2035 고양시 도시주거환경정비기본계획 재수립 용역을 발주했습니다. 2030 도정기본계획 변경을 검토해가지고 2035 도정기본계획 수립을 해서 마무리할 계획이라고 하는데, 여기서도 지금 일기 신도시, 일산 신도시라든지 화성 행신에 있는 일기 신도시 특별법을 적용을 받을 수 있는 이런 노후계획 도시들이 앞으로 아무리 빨라야 2030년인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2030년은 부수고 새로 짓는다고 하더라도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정말 넉넉하게 본다고 하더라도 2035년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보시게 되면 이제 계획도시 특별법이 지난 3월 24일 날 국회에 발의가 됐습니다. 이제 국회에 발의가 돼 있는 이 특별법이 빨리 통과가 돼야지만 이런 것들이 조금 조금 빨리빨리 좀 진행될 것 같고, 또 고양시에서는 3월 23일부터 6월 말까지 일산 신도시 재건축 사전 컨설팅 용역 대상단지 선정 공모를 지금 진행 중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결과가 나와 보게 되면 어떻게 될지 또 제가 다음번에 한번 이야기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신문 기사는 고양시의 원도심인 원당과 능곡에 대한 재개발도 활발히 지금 진행 중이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내는데, 저는 이 신문 기사처럼 속도는 내고는 있지만 실질적으로 시장에서는 이런 속도에 맞춰가지는 못한다는 이야기를 오늘 조심스럽게 감사스마일이 이야기 드립니다. 잠시만요. 감사스마일이 1기 신도시 특별법 발표 후에 뭐 2개월, 3개월 일산은 없었다라는 이 방송을 준비하면서 정말 조심스러웠습니다. 왜 그러냐면 많은 감사스마일 TV를 애청하시는 분들도 일산 고양시에 지금 살고 계신 분들 많이 계실 거고, 또 일기 신도시가 개발이 돼야지만 재건축, 뭐 일기 신도시가 지금 재건축도 돼야 되고, 또 노후도시 되어 있는 화정과 행신, 능곡도 엄밀히 따지게 되면 이렇게 말 그대로 재건축 재개발이 지금 돼야 되는데 이런 것들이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참 조심스럽게 오늘 이야기 드리는데요. 감사스마일 TV를 애청하신 분들만이라도 저는 일기 신도시 특별법을 바라보고 일산에 뭐 나는 계속 있어야 되겠다라고 하신 분들은 어쩔 수 없지만, 저는 일기 신도시 특별법이 통과된다고 하더라도 정말 시간이 많이 걸릴 것이다 라는 말씀을 오늘 감사스마일 TV 애청자분들께 특별히 제가 이야기를 드리고요. 이왕이면 일산의 재건축이라든지 화정, 뭐 능곡, 뭐 원당에 있는 재건축을 갖다가 내가 가져가실 분들도 계시겠지만, 내가 내 집 마련을 갖다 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내 집 마련을 갖다가 생각하시고 이번 기회에 내가 내 집 마련을 갖다 하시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왕이면 일산에 있는 뭐 화정 행신에 있는 쪽에 구축을 내 집 마련으로 하지 마시고, 이왕이면 덕양구에 있는 삼송원흥 지축 향동 덕은 쪽으로 해서 준신축에 있는 아파트 아니면 창릉 3기 신도시에 있는 이런 쪽으로 해서 내 집 마련을 하실 것을 추천드리고요. 그래도 나는 일산을 떠나고 싶지 않다라고 하시면 킨텍스라든지 풍동지구, 또 백마역 주변으로 해가지고 포스코타운이 들어오고 있는 준신축이라든지 신축단지로 해가지고 내 집 마련을 하실 것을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립니다. 물론 감사스마일이 이야기한다고 해서 뭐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께 뭐 제 이야기대로 해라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지금 일기 신도시 특별법 발표를 하고 난 이후에 뭐 분당이라든지 산본이라든지 평촌이라든지 이런 쪽에 비해 가지고 일단 일산 같은 경우에는 그쪽에 비해서 생각보다 빨리빨리 추진되지는 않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만약에 추진이 된다고 하더라도 자기분담금이 상당히 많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기분담금도 상당히 많이 들어가고, 또 물론 일산 테크노밸리라든지 일산에 앞으로 이제 호재들이 상당히 많이 있지만 이 호재만 가지고 내 주거지를 갖다가 선택한다라고 할 때 조금 더 신중하게 판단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말씀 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이 덕양구의 창릉천 벨트 쪽으로 해가지고 옮겨 오시는 것도 좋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일단 GTX-A, 뭐 킨텍스역도 2024년 하반기 2025년에 개통을 하지만 창릉역도 분명히 개통을 하는 걸로 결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호수공원이 일산에 호수공원도 있지만 창릉에도 호수공원이 또 들어올 수도 있고, 창릉천 쪽으로 해가지고 3천억이 지금 들어가기 때문에 통합하천 사업으로 선정이 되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일산에 있는 구축에서 정말 재건축을 다 바라보고 만약에 그렇게 하신다고 하시면 앞으로 한 10년은 기다려야 된다는 말씀을 오늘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드리면서, 이왕이면 내 집 마련을 갖다 첫 집이라든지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장항지구라든지 창릉신도시를 갖다가 특히 또 덕은도 지금의 매수 타이밍으로 해도 나쁘지 않다는 말씀 드리고, 나는 그래도 지하 주차장이 있는 곳이라든지 커뮤니티가 있는 곳으로 해가지고 10년 이내로 해가지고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삼송이라든지 원흥이라든지 지축이라든지 뭐 향동까지도 좋은 주거벨트가 될 수가 있고 내 집 마련으로 좋은 그런 곳이 될 수 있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아직까지 뭐 시장을 더 지켜봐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지만 제가 생각을 해보고 또 서울에 있는 재건축 시장이라든지 또 노원구라든지 목동이라든지 강남이라든지 이런 쪽에 재건축 시장과 분명히 일산은 다른 모습으로 또 갈 것이라는 그런 생각에 오늘 정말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드립니다. 1기 신도시 특별법 발표 후에 지금 3개월이 지금 되고 있지만 일산의 부동산 시장, 특히 일산 동구 서구는 정말 가격도 더 지금 하락폭이 더 내려갔다가 지금 다시 또 올라가고 있다고는 하지만 이 올라가는 게 뭐 GTX-A 효과라든지 일산 테크노밸리라든지 뭐 대곡 소사선이라든지 이런 효과 때문에 올라갈 수는 있겠지만 장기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덕양구 쪽으로 해서 내 집 마련하시란 말씀을 오늘 끝으로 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스마일은 부동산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부동산을 하면서 또 투자 쪽으로도 항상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감사스마일 TV를 애청하신 분들만이라도 꼭 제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 주시라는 말씀을 끝으로 드리면서 오늘 방송 정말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5월 1일 근로자의 날 편안하게 또 쉬시고 5월 첫째 주 행복한, 또 5월 5일 날 또 어린이날도 있고 5월 8일 날 어버이날도 있는데 가정의 달인 5월 첫날 기쁘게 시작하시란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날 되십시오. 고맙습니다.